오늘은 응애 방제를 했습니다. 오늘이 5월 10일인데 이 시기가 되면 응애가 블루엔젤이나 문그로우 이런 향나무류를 가해를 해서 특유의 이 은청색이 응애 피해를 보면 이렇게 누렇게 색이 변합니다. 그래서 5월 10일경 이때 특히 지금 시기에 비가 안 오고 날이 계속 가물기 때문에 이런 날에 이런 조건에서 응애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응애는 워낙 작아서 육안으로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색이 변하고 피해가 나타날 때 방제를 하면 방제 시기가 늦기 때문에 대략 5월 10일경 의무적으로 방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나무도 안에가 약간 색이 누런 빛이 도는 건 응애가 가해를 해서 이런 피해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아주 조그마한 점들이 있는데 점처럼 응애는 작기 때문에 예방을 해야 됩니다. 응애 피해가 나타나면 나무 색이 은청색도 누래지고 수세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응애 피해가 나타나기 전에 지금 시기에 응애 방제를 꼭 해줘야 됩니다. 응애 피해는 블루 엔젤이 가장 심하고 그 다음에 문그로우, 블루 애로우, 블루헤븐 순으로 피해가 나타납니다. 블루 엔젤이 나무가 부드럽고 연하기 때문에 응애 피해를 보면 가장 심하게 응애 피해가 나타납니다. 잘못하면 이 가지가 탈락될 수 있기 때문에 블루 엔젤은 응애 방제를 꼭 해주시고 문그로우도 응애 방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블루 애로우나 블루 헤븐은 응애에 좀 강하긴 하지만 이 시기에 방제를 해주면 좋습니다. 오늘 방제한 약은 다이마이트라고 신물질 응애약입니다. 이 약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딸기하는 동생이 작년에 구해놓은 제품이 있어서 동생한테 이 두 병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응애약을 하는 김에 포리옥신 종합살균제도 혼합해서 방제를 했습니다. 응애약은 되도록이면 좋은 약을 사용하시고 살균제는 종합살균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이마이트를 혹시 못 구하면 응전이라고 있습니다. 응전도 응애에 아주 효과가 좋은 약입니다. 그리고 응애약은 한 가지 약을 두 번 이상 하면 응애가 내성이 발생하기 때문에 농약방에 잘 문의해서 기작이 다른 종류의 응애약으로 교차 방제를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이 다이마이트는 그런 점에서 신약이라 내성이 있는 응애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원래 제대로 하려 그러면 두 번 정도 방제를 해주면 좋은데 너무 힘들어서 올해는 이 두 가지 약으로만 방제를 하고 이제 7월 말 8월 초에 장마가 끝나고 그때 상황을 봐서 응애 방제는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 시기에 응애 방제를 잘 해서 은청색이 아름다운 이런 블루 엔젤이나 블루 헤븐, 문그로우 이런 나무들의 색이 변색되지 않도록 방제에 신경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